사이즈 좋고 약간 망토처럼 숄처럼 입으실 수 있는 자, 오리털 패딩입니다. 자, 팔은 자유롭게 그리고 사이즈는 좋게 제작되어 있는 오리털 패딩인데요. 자, 이렇게 지금 패딩과 목도리는 풀 세트입니다. 둘 다 오리털 충전대로 되어 있고요. 요 스타일의 하나의 매력은 라운드에 편안한 그리고 빅 포켓 주머니가 되어 있는데 사이즈 어때요? 55부터 88 언니들까지 모두 예쁘시겠죠? 거기다가 지금 밤색과 블랙 칼라 동시에 있습니다. 우리 평소에 밤색을 입어야 될지 블랙을 입어야 될지 칼라 때문에 고민하신 언니들, 자, 이렇게 뒤집어서 블랙 칼라로 때로는 밤색 칼라로 입으실 수 있는 라인인데요. 되게 따뜻따뜻하고 자, 멋스러운 라인으로 준비되어 있는 머플러와 세트의 패딩 점퍼였습니다.